전 세계를 좌지우지하는 미국의 제롬 파월. 그가 연일 금리를 계속 내년에도 상승시키겠다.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겠다. 시장에 겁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도 금리를 계속 올려야만 할까요? 올릴 수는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삼삼한 부동산의 양재용 소장입니다. 그렇죠. 미국에서 계속 금리를 올릴 것이라고 시장에 계속해서 겁을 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이 5%를 올리든 6%까지 가든 설마 7%까지 가든 대한민국도 과연 따라갈 수 있을까요? 결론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경제학자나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미국의 금리는 터미널 레이트, 최종 요 정도까지 갈 것 같다. 얼마까지? 터미널 레이트를 5.25%에서 조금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5.25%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최근 들어서 6%다 아니다. 뭐 어디에서는 7%까지도 갈 수 있다. 시장에 엄청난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자꾸 제롬 파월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6%, 7% 얘기할까요? 물가 때문에 그런데 사실은 그 답은 바로 기대 심리를 잡기 위해서 시장을 압박하고 겁을 주는 겁니다. 자, 기대 심리를 자극한다는 것은 기대 심리, 사람들이 기대 인플레이션, 이게 더 올라가겠지? 내일 계란값이나 뭐가 더 올라가겠네? 미리 사둔다는 거죠. 그런 미리 사재기 같은 것을 막기 위함이고 사람들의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금리를 계속해서 올릴 것이다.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이런 식의 시장에 대한 압박을 그런 전문가들이 나서 자꾸만 하는 겁니다. 하지만 전문가들 자체에서는 한 5.25% 정도까지 가지 않겠느냐라고 전망을 한다는 거죠. 최종적인 결정은 아마 내년도 23년도 중반 정도 되면은 결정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참 재밌는 그래프예요. 통계가 굉장히 중요한 통계 자료인데요. 자, 연준 최종 금리 해당 기간 내 CPI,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보다 항상 높았다. 기준금리가 높았다는 걸 보시면, 이 그래프를 보시면 미국의 CPI 상승률, 이 검은색이에요. 검은색이 이렇게 가면 항상 연준의 기준금리도 따라서 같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CPI 상승률이 이 정도 됐을 때 기준 이 그 금리를 어마어마하게 올렸죠. 이때가 바로 그 유명한 폴 볼커, 일반 대중들이 이 금리 때문에 죽여버리겠다, 막 총으로 쏴주겠다, 막 협박을 하고 하니까 이분이 총을 차고 다녔고 책상에도 항상 권총을 이렇게 올려놓고 근무를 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자기의 목숨을 걸면서도 물가를 잡겠다고 하셨던 분이죠. 자, 폴 볼커 이후에 계속 어떻게 됩니까? CPI가 떨어지면은 물가 기준금리도 떨어뜨리고 계속해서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죠. 쭉 옵니다. 안정적으로 계속 옵니다. 그 다음에 0%대로 쫙 옵니다. 그리고 이 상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인 거죠. 왜? 물가가 2% 정도 됐을 때 경기가 활성화된다는 거죠.
일본은 이게 안 되니까 장기 침체에 빠지는 겁니다. 물가가 1%도 올라가지 않고 그냥 2, 3%가 가장 2%대가 가장 좋은 거죠. 그래서 쭉 왔다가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제롬 파월이 나타나면서 우리도 올려야 된다. 지금 이런 상황인 거죠. 예, 이 그래프는 대단히 중요한 통계 그래프다. 따라서 이게 항상 같이 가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같이 움직인다. CPI 맞춰서. 자, 그랬는데 이렇게 금리를 아까처럼 막 올리면 어떤 일들이 발생되느냐? 누군가는 망한다. 누가 망하느냐? 미국 내도 위험할 수 있고, 경기가 체력이 튼튼하지 않으면, 미국 같은 경우는 70년대 철도가 파산하고 은행이 파산하고 또 그 당시 이후에 또 80년대에서 금리를 아까처럼 또 엄청나게 올리니까 어떤 일이 발생됩니까? 중남미, 멕시코, 브라질 이런 데들이 갑자기 국가 부도가 나는 거죠. 예, 갑자기 나라 경제가 휘청휘청 거리는 겁니다. 동남아 신흥국가 90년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거죠. 97년도, 98년도에 한국, 태국 다 마찬가지죠. 국가 부도 사태를 맞습니다. 결국 미국이 금리를 많이 올리면 누군가는 망한다. 누군가는 파산한다. 그래서 지금 그 위기의 전조가 전 세계에 퍼지고 있다는 겁니다. 벌써 스리랑카 망했죠. 터키 위험하다고 그러죠. 일부 나라들 이탈리아도 위험하다고 하죠. 중남미 더더욱 위험합니다. 아프리카 이런 못 산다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 위기의 전조가 왔다. 근데 왜 파산의 얘기는 스리랑카 외에는 아직 안 나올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대공황 이후에 이렇게, 자, 보시세요. 1082년 중남미 부채 위기, 이때 터지는 거죠. 이게 뭡니까? 예, 기준금리가 미친 듯이 올라가니까 남의 나라들이 망해가고 있는 거죠. 예, 90년대, 여기 98년대, 이 지금 포인트가 있을 때마다, 예, 98년도 IMF, 예, 그 다음에 2007년 서브프라임, 이때마다 전 세계 신흥국가들이 정말 파산의 위기에 처하는 거죠. 그만큼 미국이 금리를 가파르게 올리면 반드시 부작용이 있다. 예, 하나의 결과, 통계 데이터를 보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왜 지금이 위험하냐라고 한다면, 이게 현재 2022년도 이제 바로 3분기에 이 모습이 평균 시장금리가 2008년보다는 조금 낮지만 중요한 부채는 당시보다 훨씬 높다. 증가하고 있다. 이래서 위험한 거죠. 자, 그러면 부채가 그 당시보다 기준금리는 비슷한 거고 조금 낮은데 부채가 훨씬 높다는 얘기는 더 위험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GDP 대비 이자 비용 비율이 7.8%, 2008년대는 8.1%, 거의 같은 거죠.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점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거죠. 민간 부채 비율이 낮은데 2008년대 지금은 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더더욱 위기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한번 보실래요? 글로벌 전체 2022년 이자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2008년도와 비교해보면 거의 동등한 수준까지 와 있다. 예, 지금 이 회색 보이는 것이 글로벌 부채 잔액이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이 이제 이자율이 올라가는 건데, 부채 이자율이 이렇게 높아가는데 이게 언제하고 같다? 금융위기 때하고 거의 똑같이 가고 있다. 그래서 위험하다는 겁니다. 위기의 징조가 많이 보여지고 있다.
자, 그렇다면 자, 이 위기가 왔다면 정말 많은 나라들이 지금 이제 스리랑카처럼 막 국가 부도나고 파산이 돼야 되는데 왜 안 될까요? 왜 안 되는지를 보니까 그 채권 국가가 예전에는 유럽이나 미국이 주로 돈을 많이 빌려주고 돈을 갖다 쓰게 하고 어려울 때 막 그 스왑도 해주고 swapping도 해주고 그랬는데 통화 스와프 외에 지금 미국이 안 했는데도 이런 상황인데도 멀쩡하다는 얘기는 누군가 딴 사람이 도와주고 있는 거죠. 그게 누굴까요? 바로 손바뀜이 있었다는 거죠. 보시면 그래프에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채권단에서 가장 파란색 2000년대 초반부터 갑자기 증가하고 있는 게 어디죠? 이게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이 돈을 빌려주고 있다는 얘기죠. 미국이 아니라 중국이 어렵다, 뭐 남미라든가 아프리카라든가 뭐 동남아라든가 이런 쪽에 돈이 부족하다면 빌려준 거예요. 채권 국가로 갑자기 나타난 거죠. 말 그대로 미국을 대신하는 중국이 나타나서 시장에서 큰 힘을 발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파산 소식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주요 GDP 대비 주택 건설 투자 비율이 10%가 한계인데 이거 보시면 어떻게 되죠? 중국이죠, 이게 중국. 예, 그리고 여기가 유로존, 그다음에 이게 일본, 예, 미국은 여기입니다. 미국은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중국이 압도적으로 주택 건설 경기에 부양을 하고 전 세계에서도 중점적으로 이 시장을 키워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이 금리 인상이 이렇게 되니까 한국은 어떻습니까? 이거 보세요. 21년, 22년, 23년인데 앞으로 23년 전망을 할 때 어떻습니까? GDP도 1.8% 뚝뚝뚝 떨어지는 거고, 예, 민간 소비도 줄어들고 설비 투자도 조금 설비 투자는 좀 늘어나요. 왜 건설은 재건축, 재개발 관련돼서 그쪽에서 지금 잡혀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수출은 어마어마하게 줄어들죠. 어마어마하게 줄어듭니다. 예, CPI는 또 소비자 물가지수는 올라가고 안 좋은 지표들이 너무 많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특히나 제일 문제되는 건 어디다? 바로 부동산 하강이라는 거죠. 소비 심리가 둔화되고 국내 주택 가격 상승률이 갑자기 올랐던 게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고 그대로 꺼지고 있습니다. 거의 2019년, 20년, 2020년 수준으로 거의 지금 곤두박질 치고 있는 거죠. 내려꽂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만큼 다 왔어요. 그래프 한번 잘 보십시오. 예. 자, 이런 식으로 오다가 급격한 상승을 하죠. 예, 한 3년 동안 2019년 말부터 20년, 21년, 22년, 2년 반 동안 3년 동안 급격히 상승했던 게 하루아침에 꼬꾸라져서 거의 다 와 있다. 이제 그 수준까지 2020년, 19년 말까지 거의 다 다가서고 있다. 이 그대로 소비 심리가 둔화되고 있다. 예, 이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그래프죠.
자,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만 한국 경제와 미국 경제는 대단히 다르다. 지금 지표를 보시다시피 미국은 고용률도 좋고 뭐 실업률 이런 걸 따질 때 우리나라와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나라 통계는 또 노인들을 다 아르바이트 하시는 이런 임시직들을 고용 정규직처럼 카운팅하기 때문에 더 문제가 심각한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지금 노인들이 많이 죽어나가고 또 미국은 어떻습니까? 고용이 잘 되고 있어요. 실업률 별로 없어요. 실업수당 타는 것 자체가 그렇게 큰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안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경제가 헤비급이면 우리는 팬텀급도 안 되는 거예요. 경기가 이 체력 자체가 급이 다른 겁니다. 그런데 걔네들이 5%, 6%, 7% 기준금리를 올리면 한국도 따라서 4%, 5%, 6% 올릴 수 있을까요? 천만에. 경기가 죽어납니다. 나라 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때 보면 더 위험한 게 또 뭐냐면 2008년 리먼 브라더스 파산 당시에 미국 가계부채가 당시 GDP 대비 100%를 넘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크게 한번 당한 거죠. 근데 현재는 몇 프로? 그 이후에 가계부채를 80% 수준까지 쫙 낮춘 거죠. 굉장히 양호한 거죠. 한국은 어떻습니까? 리먼 브라더스 당시에 금융위기가 터질 때 한국은 거꾸로 76%. 굉장히 양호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큰 파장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얼마다? 109%, 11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110%가 넘어간다는 얘기는 미국보다 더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재 금융시장이 얼어붙고 있는 겁니다. 한국의 가계대출, 한국의 기업대출, 이 가계대출 비중이 100%를 넘어서서 110%까지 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금융시장의 뇌관이 터져버리면 정말 대한민국 경기는 더 어려워질 수 있다. 이 뇌관을 자꾸 건드리는 게 금리 인상이죠. 이자를 감당 못해서 파산되기 시작하면 개인과 소상공인과 그 중소기업과 대기업까지도 문제가 될 수 있다. 나라 경기가 위험할 수 있다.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문제입니다. 한번 보실래요? 보시면 어떻습니까? 한국 가계부채 비율 쭉 올라가는데 미국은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폭을 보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위험한 상태로 지금 절벽을 향해 지금 <laughs> 달려가고 있는지 보시죠. 이런 상태에서 뻥하고 터지면 말 그대로 국가 부도 또 맞는 겁니다. 그래서 위험하다는 상황입니다. 뭐 변동금리 특히나 모기지일 때 미국이라든가 유럽은 어떻게 됩니까? 고정금리를 쓰는데 우리나라는 대부분 변동금리잖아요. 80%가 넘잖아요. 변동금리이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올라가면 이자를 감당 못해서 결국 파산되는 개인과 소상공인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특히나 개인들 주택담보대출의 대부분이 변동금리이기 때문에 이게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위험해진다. 한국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예, 위험하다. 예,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를 쉽게 올릴 수 없다라는 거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계속 이렇게 금리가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한국은행 총재가 뭐라 했습니까? 많아야 한 3.5%, 3.7은 절대 넘지 않을 것 같습니다. 3.5% 정도의 기준금리가 우리나라에서 적정한, 더 이상 올리기 힘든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3.25면 이제 0.25 한 번밖에 안 남은 거예요. 내년 상반기 이후로는 더 올리려고 해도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맥시멈 3.75라고 하더라도 3.7 이상은 못 갑니다. 미국이 6% 가든 7% 가든 우리는 더 이상 쫓아갈 수가 없다. 말 그대로 뱁새가 황새 쫓아가다가 가지런이가 찢어지는 게 아니라 나라가 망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죠. 신용도 위험. 지금 얼마나 위험합니까? 사업성이 낮은 PF 지금 돈이 안 돌아요. 동맥경화가 아니라 돈맥경화 아닙니까? 지금 돈이 안 돌아요. 시중에. 건설에서 무슨 은행이나 혹은 어디 건설업체가 PF를 받아서 프로젝트 파이낸싱 자금을 좀 해가지고 뭔가 하겠다고 하는데 돈이 안 돌잖아요. 채권 좀 사달라고 해도 아무도 안 사고 채권 발행 자체가 안 되고 시장이 꽁꽁꽁 얼어붙고 있다. 그래서 기업의 신용에 문제가 생기는 그런 이벤트 사건이 뻥 하고 터지는 거잖아요. 이게 레고랜드고 이게 흥국생명이고 이게 공쿠스에 터지는 거지 않습니까? 롯데도 그 대기업 롯데도 갑자기 돈이 구구하니까 계열사한테 돈을 또 받기도 하고, 예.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왜 나타나냐? 시장이 굉장히 위축되고 있다. 예. 돈이 지금 돌지 않기 때문에 위축되고 있다. 부채는 커지고 있고, 예. 그러니까 은행도 마찬가지고 돈을 함부로 못 빌려주는 거죠. 예. 감당을 못할 것 같으니까. 시장이 이렇게 얼어붙어 있는데 이거를 풀어줘야 되는 상황인 거죠. 더 옥죄었다간 더 큰일 나는 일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면요. 신용 스프레드라고 하죠. 어떻습니까? 예, 굉장히 위험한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회사채 금리 급등, 기업의 이자 비용 부담이 어떻게 되죠? 예, 요 정도에서 쭉 떨어지다 갑자기 가파르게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위험한 거죠. 예. 자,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위험했지만 그때만큼 다시 또 위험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금리. 이렇게 떨어뜨릴 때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예, <laughs> 예. 왜? 오히려 이럴 때 문제가 안 됩니다. 이게 문제인 거죠. 이게. 미친 듯이 올라가니까. 너무나 가파르게. 이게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떨어지다가 요렇게 왔는데 갑자기 기울기 자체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듯이 급상승하니까 여기서부터 문제가 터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3.25 정도 되는데 여기서 미국 금리가 지금 아까 5.25까지 내년에 간다고 하잖아요. 내년에 간다고 하면 지금은 4.25입니다. 1% 차이 나죠. 이 갭 충분히 문제되지 않는다. 뭐 외국 자본이 나가고 썰무처럼 빠져나가고 그런 거 걱정할 때가 아니다. 과거에도 1% 차이 날 때 그런 일이 없었다. 그러나 2% 차이 나면 조금은 우려가 되지만 그래도 한국 경제 견뎌낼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전문가들의 얘기입니다. 자, 요 그래프에 의해서 우리가 끝까지 갈 수 있느냐, 못 간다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금리가 미친 듯이 올라가니까 주택이, 예, 심리가 어떻게 됩니까? 뭐 사겠다는 사람 아무도 없는 거죠. 예, 계속 추락에 끝도 없이. 아까 보셨죠?
산이 높으니까 골이 깊어서 2020년도 수준까지 지금 쭉 떨어져 가고 있는 거죠. 이게 계속될까요? 나라가 어떡할까요? 정부는 이런 상황을 지켜만 보고 있는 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경기 부양과 부동산을 살리기 위해서 이 정책 저 정책을 다 지금 마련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문에도 계속 나오고 있는 이런 것들이 주택 공시화 현실화시키자, 20년으로 만들어주자, 재건축 기준 빨리 완화시켜서 재건축하게 만들자, 재개발 푸시해가지고 제발 좀 공급이 많이 돼서 사람들이 뭔가 좀 거래를 하게 만들자, 또 LTV도 완화시켜주고 DSR 같은 경우도 특별한 어떤 그런 계층들, 신혼부부 특공이라든가 여러 가지 경우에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완화시켜주자. 특히나 며칠 전에 나왔던 취득세, 이중과세 하지 말자. 뭐 8%, 12% 말도 안 된다. 그거 없애자라는 얘기도 나오고, 양도세 중과 없애주자, 종합부동산세 없애, 이거에 대해서 부담을 적게 해주자. 주택임대사업자 이거 만든 사람들 과거처럼 혜택을 부활시켜서 이들로 하여금 좀 뭔가 시장에 활성화할 수 있게 만들어주자. 마지막 지방 미분양 아파트들도 뭔가 특단의 조치, 혜택을 줘야만 할 것 같다. 그러면서 또 요 나오는 뉴스가 2주택, 3주택자들 주택담보대출이 안 됐잖아요. 근데 대통령이 나서서 담보대출 해주라고. 자, 그럼 취득세도 완화되고 주택담보대출도 해준다고 그러고 이렇게 한다면 일반적인 어느 정도 숨통을 틔워주는 거죠. 시장에 숨통을 틔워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시장에 숨통이 트이면 기회는 올 수 있다. 아까처럼 가파른 그 언덕에서 이제 내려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계속 끝도 없이 내려갈까요? 시장의 심리라는 것 때문에 조금은 더 내려갈 수 있어도 이제 더 이상 땅바닥까지 마치 뭐 주식 반토막에 반에 반토막 나오고 이런 뜻이 더 이상 그렇게 심각하게 내려가지 않을 것 같다. 97년, 98년 IMF 때도 2007년, 2008년 금융위기 때도 25%에 30% 정말 극단으로 떨어진 곳이 40%, 시장에 어떤 패닉이 왔던 곳도 45에서 50% 이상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40% 떨어졌다고 한다면 이제는 어떻게 보면 아, 떨어질 만큼 떨어졌구나. 정말 바닥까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거는 나라도 뭔가 새롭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더 살리고 싶은 겁니다. 왜? 더 이상 이게 경착륙이 돼서 와장창창 박살내는 게 아니라 연착륙을 시키고 좀 경기가 살아날 수 있게, 특히나 부동산이 살아날 수 있게끔 하는 게 정부의 정책인 거죠. 항상 이런 속담이 있죠. After storm, come a calm. 그러니까 폭풍이 온 후에는 반드시 땅이 굳어지듯이 조용함, 정적이 또 찾아온다. 평온함이 찾아온다는 거죠. 지금은 폭풍이 몰아치는, 눈보라가 몰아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년에는 그런 부분이 이제 평온함이 찾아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 항상 공부하면서 미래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투자 제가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